18세기를 계몽주의 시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몽주의 시대란 말은 뭐냐면 중세 시대를 신중심의 시대, 로만 캐톨릭 중심의 시대였죠. 그래서 모든 학문은 캐톨릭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어요. 철학은 신학의 시녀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런데 18세기 계몽주의라는 말은 뭐냐면 그 캐톨릭에서 가르쳐준 그 스콜라 철학 말고 인간은 생각할 수 있다, 인간의 생각은 대단하다, 인간 스스로 사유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있다 이러면서 철학과 문학과 예술이 계몽주의 시대로 활짝 열리게 됩니다. 물론 인간의 생각은 대단하지만 그 생각을 담아내는 인간 자체가 죄인이기 때문에 제 아무리 특출나고 뛰어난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뛰어나신 부분까지 인간은 추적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것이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고 정말 대단한 생각이라고 자부하고 생각하고 추진했지만 내가 만난 현실이 전혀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일이 잘못되고 엉망이 되고 이게 큰일 났나 보다 했는데 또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새롭게 회복시켜주는 그런 부분들을 깨달을 때, 야, 내가 똑똑하다고 아무리 그래봐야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의 지혜에 발끝만 치도 내가 쫓아갈 수 없는 부족한 인간이구나 라는 것을 자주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그래요. 오늘 말씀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한계를 가진 인간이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할례를 말씀하세요. 10절부터 12절까지는 유월절을 또 말씀하세요. 13절부터 15절까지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 군대 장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이야기 같은데 이것이 오늘 메시지가요, 하나로 다 축약되면서 이 5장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메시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담겨지기를 축복합니다. 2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2세대들이에요. 출애굽 1세대들은 할례를 받았지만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광야에서 태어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광야에서 할례가 없었어요. 그래서 7절 말씀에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더라. 여러분, 할례가 뭐죠? 이 할례 때문에 로마서, 갈라디아서는 할례 때문에 막 논쟁이 붙어가지고 초대교회가 난리가 났어요. 이것 때문에 교회가 나눠지는 현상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할례 뭡니까?
자, 할례는 창세기 17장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때 주신 거예요. 창세기 17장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의 양피를 베라. 이것이 나와 너 사이의 언약의 증표니라. 할례는 뭐예요? 언약의 증표예요. 자, 지금 할례를 받아야 할 이 세대들은 이미 모세를 통해서 언약을 받았어요. 이미 모세를 통해서 언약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언약 앞에서 뭐 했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했어요. 맹세했어요. 자, 맹세한 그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할례라는 언약을 몸에다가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요? 언약이 중요하죠. 언약이 없는 할례는 신랑 없는 결혼식하고 똑같은 거죠. 신랑 없는 결혼반지하고 똑같은 거죠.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언약은 뭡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언약하셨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약속하셨어요. 무슨 약속하셨어요? 너에게 자식 줄게. 이 자식은 너는 무자식이니까 대를 이을 사람이 없구나 해서 약속하신 자식이 아니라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 이 자손을 통해서 천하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표현은 자식이지만 실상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겠다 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걸 어디다 새겨주셨어요? 몸에다 새겨주셨어요. 몸에 새긴 이 약속의 증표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대로 할례를 행하면서 우리 민족은 어떤 민족과 달리 언약으로 이루어가실 메시아를 대망하며 기다려야 되고, 그들은 몸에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다른 민족들은 다 섞어서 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요, 혈통을 유지하는 거예요. 왜? 우리 족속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기 때문에 언약의 백성으로서 순수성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할 백성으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는요, 누가 오면 끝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서 할례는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언약의 성취자이시고 할례의 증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본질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앞에 선택함 받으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 믿는 게 아니라 할례 행해야 돼, 할례 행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것이 얼마나 넌센스입니까?
자, 오늘 말씀에 2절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죠? 자, 난공불락 여리고성 앞에서. 여리고성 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1절 말씀에 보니까 이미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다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 그럼 이때 뭐 해야 돼요? 와 하고 쳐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미 간담이 녹았는데. 근데 이때에 하나님께서 전투를 눈앞에 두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할례를 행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34장에 보면 야곱의 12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디나라는 딸이 있었어요. 디나가 세겜 족속에게 강간을 당하자 야곱의 형제들이 가가지고 복수를 하죠. 레위가 가서 복수를 합니다. 뭐 우리가 같이 통혼하자고, 오케이 하겠다. 대신에 우리와 같이 너희도 할례를 행해라. 그래서 세겜 족속이 다 할례를 행한 그 틈을 타서 세겜 족속을 완전히 씨를 말려버렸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앞에 있냐면 난공불락의 요새 그 거대한 여리고성 앞에 탁 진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요. 지금 여리고는 간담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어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넜기 때문에 사기가 충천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공격하기 딱 좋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잠깐만, 잠깐만, 할례부터 하고 공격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할례는 뭐예요? 우리 이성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요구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이런 상황 없었습니까? 아마도 자주 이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그 상황에 하나님께서 잠깐만, 너 내 앞에 먼저 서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요구에 반응하는 것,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아니, 하나님, 이 바쁜 거 먼저 처리하고 이 여리고 다 때려 부순 다음에 7일 예배 드리라고요. 아이고, 70일 예배 드릴게요. 우리의 생각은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매우 실제적이에요. 매우 실체적이기도 합니다. 언약 백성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언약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함을 받은, 선택함을 받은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알고 있었어요. 적군들 앞에서 할례를 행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대적들의 마음을 다 녹이셨고 정신을 잃게 만드시고 여리고를 순식간에 함락하도록 하셨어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성으로 납득하기 참 어려운 상황을 가끔 만나요. 납득하기 어려운 요구를 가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너 먼저 우선순위 그게 틀렸어. 너 먼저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을 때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할례 사건을 통해서 두 번째 어떤 메시지를 주시냐면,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갈 그때가 언제냐면 가나안 칠족속들이 흥왕할 때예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왜 들어가요? 창세기 15장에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시죠. 가나안 족속이 악이 극에 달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400년 동안 애굽에 보내겠다. 이유는 그 악이 완전히 찰 때까지 내가 기다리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는 것은 내가 가나안 칠족속들을 완전히 멸하기 위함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지팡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보내시기 전에 뭐 하세요? 할례부터 해. 할례부터. 할례는 뭐예요? 그들과 혼합되고 세상에 물들 위험에 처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하는 거예요. 이방 족속과 통혼하지 마라. 음란함으로 그들과 섞이지 마라. 할례를 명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너희는 몸의 약속을 새겨놓은 선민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새겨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예배 결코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바쁘면 좀 빠져도 되고 그런 게 아니죠. 주일 성수는요, 목숨처럼 지키는 거죠. 주일 성수를 통해서 나의 신자됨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거예요. 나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고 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자가 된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신앙의 표징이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약속이고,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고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반드시 죽여라. 왜 하나님은 이것을 생명처럼 표현하셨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이 신앙의 고백 위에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행하도록 하십니다. 또 하나, 할례가 끝나자마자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10절 말씀에 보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했어요. 자, 이제 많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약속한 땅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을 디뎠어요. 발을 디디자마자 하나님께서 뭘 하라고 명하시냐면 유월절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하나님, 전쟁 다 끝난 다음에 우리 유월절 거하게 지낼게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먼저 유월절을 행해라. 유월절이 뭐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이 없었다면 광야에 나오지 못했어요. 유월절이 없었다면 평생 노예로 살아야 됐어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자유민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원인은 뭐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주셨기 때문에. 유월절이란 말은 뭐예요? 오직 우리가 자유인 된 것, 오직 우리가 선민이 된 것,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 때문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유월절이에요. 애굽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노예를 벗게 되고 약속의 땅에 발을 딛자마자 유월절을 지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도 우리가 느끼는 것과 전혀 다르게 감격이 감개무량했을 거예요. 지나온 40년 동안 광야길이 머릿속에 막 스쳐 지나가면서 모든 게 다 마치 애굽에서 거저 나온 것처럼 광야 40년도 우리가 거저 왔구나, 이 가나안 땅도 거저 들어왔구나, 모든 게 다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 고백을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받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지막 유월절이 언제 있었죠? 왜 우리는 유월절 안 지냅니까? 가끔 이단들은 그래요. 성경에 유월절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니들은 왜 안 지켜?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뭐라 그러실 거예요? 마지막 유월절은 예수님이 12 제자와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마지막 유월절, 어린 양 예수 대신 예수께서 친히 잡혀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유월절 역사는 거기서 종지부를 찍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유월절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죄와 사망의 쇠사슬에서 풀어주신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월절로 말미암아 애굽의 영원한 노예로부터 풀어주셨던 것처럼 광야 40년의 영원한 방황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종지부 찍어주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유월절, 예수께서 잡히시는 그 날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 유월절을 우리는 어떻게 기념하냐면 유월절 잡히시던 날에 어떻게 하셨어요? 제자들 12명 모아놓고 만찬을 즐기셨어요. 빵을 떼시면서 내 살이라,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내 피라.
그리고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잡히신 그 유월절을 기념하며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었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살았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할례와 유월절, 이게 왜 중요할까요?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는 관문이에요. 가나안 땅 깊숙이 들어가는 제일 중요한 문이고 제일 거대한 성이고, 이 거대한 성 앞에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절호의 타이밍이에요. 여리고는 간담이 녹았고 정신이 잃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기가 충천했어요. 아니, 그 길바닥에 다 누워있으란 말이에요? 그 길바닥에서 유월절을 지내란 말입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물리적인 힘, 상황, 그건 내 소관이야. 나는 너희들로부터 뭘 받고 싶냐면 믿음의 고백을 받고 싶다. 너희의 정체성은 뭐냐? 하나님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아무리 내 삶이 무너지고 아무리 내 상황이 쪼여오고 아무리 답답한 현실을 만나도 복되고 거룩하신 주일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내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찬양하는 삶을 제1 우선순위로 그 어떤 것하고도 타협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고백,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태초로부터 예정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감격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후에 우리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세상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간담을 놓게 하시고 정신을 흐리게 하셔서 다 여러분 손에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의 삶의 제1 우선순위는 오직 하나님께 돌아 내가 해결하겠다. 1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야, 진짜 여호수아 장군의 질문이 기가 막히죠. 너는 우리 편이냐 대적 편이냐. 참으로 담대한 질문이 아닐 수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영적으로 딱 두 부류예요. 하나님 편과 세상 편이에요. 하나님 편과 사탄 편이에요. 그 중간도 없고 양쪽도 없고 양쪽 아닌 것도 없습니다. 완전히 이쪽 아니면 이쪽, 둘 중에 하나인 것이에요. 여호수아가 물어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보냈습니까? 사탄이 보냈습니까? 14절 말씀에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여러분, 이 말이 굉장히 용기 있는 말일 수도 있겠지만 뒤집어 보면 조금 기분 나쁜 표현이에요. 왜요? 이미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 아니에요? 아, 내가 대장인데 누가 대장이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군대로 부르셨어요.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40년 동안 사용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이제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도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셔서 이스라엘의 군대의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그렇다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누구예요? 여호수아란 말이죠. 그러면 도대체 여호수아 앞에 나타난 여호와의 군대 대장, 군대 장관은 도대체 누굽니까? 요한계시록 19장 말씀에 의하면 이게 아마 천사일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천사에겐 절하지 않아요. 또 천사에게 나의 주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의 모습과 똑같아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라고 부르신 그 하나님께서 똑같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네가 선 땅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오늘 이 말씀에 나타난 여호와의 군대 대장, 군대 장관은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우시는 우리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분은 자신의 전쟁에 직접 전쟁에 앞장서 싸우시기 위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 진두지휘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현장에는 홀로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앞서서 먼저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환난과 위험에 처할 때 단단히 쓰러지지 아니하도록 단단히 붙잡고 계신 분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 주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과거 경력을 믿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연줄을 믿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그동안 쌓아놓은 물질을 믿어요. 미련한 사람은 자기의 운세를 믿고 나아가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다 잊어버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믿음을 의지해서 이 세상에 나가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대장 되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진짜 인도자 되십니다. 주님 명령하십시오. 내가 오직 주의 말씀만 믿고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이러한 삶에 하나님께서 승승장구의 인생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할례를 통해서 언약의 성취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유월절 의식을 통해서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통해서 사탄을 정복하시고 영적 전쟁의 승리로 이끌어 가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역사 속에, 이 구원의 역사 속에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시고 어떤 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지 여호수아 5장은 너무나 생생하게 그리스도라는 단어 없이, 예수라는 단어 없이, 구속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너무나 명백하게 복음의 메시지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맨 마지막에 여호수아가 나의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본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 대장 되신 예수께 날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을 한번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이 형통한 삶, 기쁨이 넘치는 삶, 능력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먼저 주님께 순종하십시오. 먼저 나의 나됨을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감사하는 삶이 되셔야 됩니다. 내 삶의 주권자는 오직 예수님이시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 그러한 삶이 되겠습니다. 이제 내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호수아가 말도 안 되는 정복전쟁에 승리의 승리를 거듭했던 것처럼 내 남은 인생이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승리를 거듭하는 믿음의 삶이 되겠습니다. 주여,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 주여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